평택해양경찰서에서는 이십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쯤 인천광역시 옹진군 목덕도 남서방 일 점 이 해리에서 어획물 운반선 제삼 대광호에 화재가 발생했으며 승선원 두 명은 모두 구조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오전 여섯 시 삼십삼 분 화재 신고를 접수한 평택해경은 부근을 경비 중이던 삼일팔 함을 사고 현장으로 이동시키고 서해지방해양경찰청 소속 구조 헬기를 요청했습니다. 평택해경 삼일팔 함은 오전 일곱 시 십 분 사고 현장에 도착해 진화 작업을 시작했고, 오전 일곱 시 십오 분에는 태안해경 소속 삼이공 함도 진압 작업에 합세했습니다. 이날 발생한 화재는 오전 아홉 시쯤 완전 진화됐으며, 화재 선박은 선주 측이 동원한 선박에 의해 충남 태안으로 예인될 예정입니다. 평택해경은 선장과 목격자를 상대로 자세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평택에서 YBC뉴스 강효숙입니다.